우리는 이 과정에서 네이버 개발자 에이피아이를 쓸 건데요. 그러려면은 네이버 개발자 센터에 등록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네이버 아이디가 있다라면은 그거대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이 됐다라면은 이제 개발자 등록하는 과정을 거칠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개발자 등록을 이미 마쳤기 때문에 화면이 나오지는 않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사이트에 처음 로그인을 하셨으면은 정보 입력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뭐 회사명을 적어라 이런 부분이 있는데 회사명은 뭐 학교 이름을 적어도 되고요. 그래서 개발자 등록을 일단은 각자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에이피아이를 사용을 해볼 건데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 클로바 유명하죠. 이 네이버에서 지원하는 인공지능 기능 부분을 감당하고 있고요. 뭐 로그인 에이피아이, 지도, 한때 엄청 유명해졌던 인공신경망 번역기 파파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애플리케이션을 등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애플리케이션에 애플리케이션 등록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semicircle이라고 할게요, 저는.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할 에이피아이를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씨에프알, 어, 클로바 얼굴 인식 기능인데 이거 추가할 거고요. 우리 과정에서는 파파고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파파고 관련된 거 전부 다 추가를 해 놓을게요. 사실 예제에서는 엔엠티 이것만 쓰긴 할 건데 그래도 미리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로그인 오픈 에이피아이, 이것들은요 딱히 네이버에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이런 식으로 뜹니다. 만약에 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좀 더 복잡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삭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만 한 상태에서 여기 웹 설정으로 하고요. 웹 서비스 유알엘은 일단은 localhost, 자신의 컴퓨터 loopback 주소죠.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뭐 닷컴은 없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내가 네이버 에이피아이 사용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이 등록이 된 거고요. 클라이언트 아이디와 여기 secret, 이게 발급이 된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게 노출이 됐다라면, 아니면 누군가한테 내 파이썬 코드가 유출이 돼서 이거를 계속 사용할 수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재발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렇게 재발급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 찍고 이 애플리케이션을 지울 거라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